난 바보야.
F.
맞아, 넌 바보야.
뭐야, 너구리다.
와, 너구리다.
아, 너구리 탈모다.
<laughs>
너구리 탈모 아니다.
프로핑포.
고구마다.
아, 근데 뭐로 시작해서 핀으로 끝난
날려야지.
나의 존재를 알리지 마라.
친구도.
고구마다.
야, 빨리 알리.
날려야지. 아니, 던전 입구임, 이거.
뭐 던전이요?
아니, 뭐, <laughs> 너구리와 먼지가 살고 있는 던전.
아,
엥.
아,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나 이거.
와, 왜 죽여요?
아니,
아, 어, 어,
아,
오오오오오.
어, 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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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에.
아.
아, 나 기다려봐.
아, 잠깐만, 잠깐만. 범위. 계신가 봐요. 마우스가
그냥 철들
있어?
우리가 할 일이야, 이거.
도피는 없.
나도 크레이.
안 돼.
아,
안 돼.
근데 쟤 안 도와주잖아, 풀자.
예?
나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 내가 도와줄게.
넌 괜찮아.
괜찮아. 괜찮아, 우리 둘이서 완성할 거임.
아, 방해해야지.
어드벤처 하면 되겠지.
너구리다.
너구리 아니, 너구리 아니야.
헐든.
뭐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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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 뭐 됐어.
잠시만.
빙봉.
나 투명이야.
아,
아, 제가 크리가 된다면 머핀이를 죽이겠습니다.
살려줬어.
아, 맘에 들지만 일을 안 도와줬기 때문에 탈락.
나는 고구마랑 셜든이가
아,
나는
아니야, 아니야.
어서.
나 갇혔어 또. 아.
밴 풀어줘?
얘 들어오면 죽는다고 내가
아!
밴 풀, 어?
누누이 말했는데.
오!
뭐 들어 너해.
나한테 왜 그래?
앵무야, 왜 들어왔니? 여기 오면 죽는다니까.
응.
여기까진 괜찮지 않을까?
어, 넘었어, 넘었어, 넘었어.
에이, 안 밟았잖아, 안 밟았잖아.
어, 밟았다, 밟았다, 밟았다. 내가
빨리 봐줘, 봐요.
아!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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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아니.
창문이 왜 있다고.
아니, 머핀 밴 풀어줘.
야, 이거 심지어 이건 창문도 아니고 빵꾸난 거잖아.
아!
아, 풀어줘? 밴 풀어줘? 밴 풀어줘? 밴 풀어줘?
아니 이거 뭐야, 너무 많아 야.
아니, 너무 과하다. 심지어 여시아역은. 천장 덮어야겠지?